여기는 파주로 왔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육십 평대 순댓국을 오픈하려는 사장님께서 이제 반셀프 인테리어로 직영공사 통해 가지고 좀 브랜딩도 잡고 하고 싶다 하셔서 파주까지 출동했습니다. 한번 가보십시다. 그리고 사람들이 좀 찾아올 수 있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외지잖아요, 지금? 그냥 가다가 오기에는 힘들 수 있어서 근처에 맛집이 또 뭐가 있나 한번 둘러볼까요? 자, 저희의 주소지는 저기입니다. 밥집.
지금 다 바꿔야 돼요.
여기 타일이랑 네.
아, 여기요?
아, 욕실에 제가 주방에 음.
그 기본적으로 한번 봤어요.
네.
이게 좀 공간을 무조건 이대로 하려고.
네, 일단은 여기 벽 안 땡긴다고 생각하고 한번 잡아보고, 그 다음에 한번 보시고, 아 근데 꼭 땡겨야겠다 하시면 그때 늘려가지고 한번 이대로 배치해보는 방향으로 할까요?
네. 제가 여기 넓이를 모르고 일단 제가 몰라 그 조명만 조명을 엘이디로 했어요.
음. 일단은 땡기지 않는 선에서 해보고, 왜냐면 천장 저희가 교체를 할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보다가 깔끔하게 하시려면 엠디에프 한 장이나 이렇게 쳐가지고, 네네네 해가지고 도장하면 깔끔한 연출이 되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그냥 여기 위에도 칠하는 거예요, 도장을. 아, 둘 다 괜찮으세요? 그거는? 브랜딩이나 뭐 로고, 로고는 아직 안 나온 상태.
네, 이제 할 거예요.
네, 이거는 로고는 의뢰하실 상태고, 네, 그러면은 이걸로 시작을 하시는 건데, 일단 컨셉을 약간 생각하시는 분위기나 그 다음에 또 원래 예상했던 그런 견적, 예산, 이거를 그냥 편하게 좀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일단은 이걸로 시작하려고요.
홀은 유지를 하고 싶다. 네.
가능하면 네, 뭐 페인팅 뭐 이런 좀 깔끔하게 특별한 뭐 장식 없이.
네. 네. 일단 저희가 두 가지를 분류해 봐야 되는데, 유지를 해야 될 것과 그리고 버려야 하는 거예요.
네.
버려야 하는 건 완전히 갈아엎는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거를 견적에 맞게 잡아드릴 거고요. 그렇게 해야 디자인이랑 그 다음에 그 컨셉에 맞게 일맥상통하게 그런 사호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왜 제가 여쭤보는 거냐면 그 인테리어의 순 비용, 인테리어에 쓸 순 비용을 제가 알고 있어야 뭐 보이는 거죠.
네. 네.
여기 바, 벽을 떼는 게 낫겠다, 이 정도 돈이면은 밖에 좀 투자를 백만 원 더 하는 게 낫겠다, 이거를 봐가지고 밸런스를 맞춰야 그 인테리어에 쓰시는 순 비용 안에서 제일 최고, 그러니까 돈을 썼는데 제일 가성비 있게 써야 되잖아요. 그리고 확 바뀐 느낌도 줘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를 뭐 조명 위주면 조명 위주 그렇게 잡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설비 이런 것보다는 딱 주방 빼고 그냥 여기 홀이나 그 다음에 외관에 써야 하는 그런 비용을 딱 말씀해 주시면 그거에 맞게 하면 됩니다. 네.
일단 여기는 한 이천만 원.
네네. 일단 이제 내부는 이천이요.
네.
네네, 내부는 이천으로 하고, 이렇게 하시, 하셔도 할 수 있어요.
편하게 말하면 네.
네, 네, 당연히 할 수 있어요. 저희가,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돈에 맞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이거를 굳이 많이 쓸 필요 없어요, 지금.
네.
그리고 외관, 외관에서 좀 돈을 좀 브랜딩이 되어야 이 사람들이 어? 이렇게 하면서 어? 여기 가보고 싶네라는 느낌 줄 수 있게 하면 되거든요. 이것도 그러면 반셀프 직영공사를 해보신 경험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아, 음, 경험이 아직 없으시면 이거를 참여가 가능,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작업자분들 따로 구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전기팀, 목수팀, 또 뭐 설비팀 이런 등등의 토탈 인테리어 하시는 그러니까 업체가 아닌 그냥 목수 팀장님이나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냥 이런 분들은 토탈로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팀원들을 데리고 다녀요.
네.
그래, 그러면서 자기가 목수는 인건비가 원래 일 인당 삼십일만 원이거든요.
네.
바깥 포함해서 이거를 그냥 본인이 가져가면서 일을 하면서 그 토탈을 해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이렇게 하면은 보통 이제 그 금매옥 순댓국도 그렇게 했듯이 가장 가성비 있게 나오면서 신경은 신경대로 그렇게 많이 안 쓰실 수 있는 사례가 되고요. 다음에 이분들한테 이제 저희 제가 드리는 마감재 리스트나 그 다음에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나중에 도면이 있어요.
네.
도면이 쓰리디로도 나오고 그 다음에 투디, 투디가 뭐냐면 위에서 본 평면도예요.
네. 네.
평면도랑 그 다음에 여기 공간에서 봤을 때 평면도뿐만 아니라 제가 꼭 뭐 H, H라고 해가지고 벽체 높이나 이런 것들을 벽체를 세우게 될 때는 다 기입을 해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로 견적도 다 따로, 따로 받아보실 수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같이 여기서도 현장에서 소통이 가능한 그런 도면이 될 거라서 그게 이제 전기도 포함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전기를 교체하게 되면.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가장 중요한 거는 견적에 맞게 예산에 맞게 디자인하는 거고, 그래도 이렇게 해서 비용하면 충분히 할 수 있고, 저희가 살리, 살리면서 어우러지게 디자인 해버리면 되거든요.
네.
그럼 이것도 살리는 걸로 할게요. 바닥. 네네. 그러면 네.
그래서 이런 식이든 어떤 식이든 지금 아직 의뢰를 안 해가지고.
아, 그러면 이거, 이건 급한 거 아니니까 네네, 그냥 저한테 공유만 해주시면 제가 앞에 앉혀 드리, 드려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아, 삼천구백칠십, 팔십까지 나올 수도 있는데 백팔십, 백오십. 친구 저, 어. 자, 우리 늦 이거는 솔직히 순대국밥이 역시 한식집이잖아요. 달래장 같은 그런 이미지 컨셉을 요즘 많이 찾아주시는데, 아무래도 저기에도 친근감 있게 하려면 좀 더 깨끗한 그런 연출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 또 예산도 지금 이천만 원대로 외부랑 그 다음에 내부까지 하는 걸로 해가지고 최대한 저희가 했던 방식처럼 살릴 공간은 살리고 컨셉에 맞게, 그리고 버릴 공간은 완전히 그쪽으로 집중해서 완전히 바꾸는 형식으로 컨셉을 정확하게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될 공간을 기대해주세요.